호랑이띠가 리더가 될 수밖에 없는 소름 돋는 특징 네 가지. 혹시 당신은 천구백육십이 년, 칠십사 년, 팔십육 년, 구십팔 년 호랑이띠인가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터치해 내 안의 행운을 깨워주세요. 첫 번째, 타고난 카리스마. 범띠는 굳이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좌중을 압도하는 특유의 아우라가 있습니다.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따르고 주목하게 만들죠. 두 번째, 불의를 보면 짖는 게 아니라 문다. 부당한 상황이나 불의를 보면 절대 참지 못합니다. 내 이익과 상관없어도 이건 아니다 싶으면 총대 메고 바로잡아야 직성이 풀리죠. 세 번째, 엄청난 추진력과 책임감. 한번 목표를 정하면 앞뒤 재지 않고 돌진합니다. 일단 해. 정신이 강하고 자기가 벌인 일은 밤을 새워서라도 끝까지 책임집니다. 네 번째, 내 사람은 확실하게 챙긴다. 겉으로는 강하고 무서워 보일지 몰라도 자기 바운더리 안에 들어온 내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다정하고 헌신적입니다. 리더의 가장 큰 덕목이죠. 이런 멋진 호랑이띠들, 당신의 용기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